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제십이 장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오늘 사월 일일입니다. 완연한 봄과 함께 새로운 시간, 새로운 달 안으로 들어가는 복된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십이 장 십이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약속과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사이에 예수님이 성전을 청결하는 그 사건을 배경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자, 다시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입성하셔서 성전을 거닐고 계시는데 이십칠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예수님에게 가는 그 길을 막고 질문합니다. 이십팔 절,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당신에게 어떤 권위가 있길래 이 성전을 청결케 하는 이런 이 과감하고도 어쩌면 무례하고도 어쩌면 신성 모독과 같은 일을 해낼 수 있느냐? 당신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질문합니다. 자, 이십구 절에 예수님이 그들에게 대해 대답합니다. 그러나 대답을 듣기 전에 이 지도층들이, 이 권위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한 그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예수님의 대답에 따라 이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죽일 수 있는 죄목을 만들 수 있기도 하고, 또는 백성들의 동요를 통해서 자신의 권위를 세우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깔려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그 질문에 즉답하지 아니하시고 되묻습니다. 자, 요한의 세례가 사람으로부터 왔느냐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권위로 되어진 거냐라고 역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 속에 이 기득권자들이 조금 멈칫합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왔다면 그들이 이 세례를 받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사람들이 되고, 또 아 이거 사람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면 당시에 많은 백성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죄를 씻는 그 세례를 받고 어, 그 하나님의 은혜 아래 들어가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그것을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한다면 세례를 받은 많은 백성들의 지탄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좀 난처한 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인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대답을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질문합니다. 자, 그렇다면 나에게도 어떤 권위로 이 성전을 깨끗게 하는 일을 하는지 나도 모르겠다. 왜냐하면 그 지도층들이 애매하니까 아, 모르겠다, 우리 모르겠다 라고 답을 피한 것처럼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합니다. 삼십삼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나도 무슨 권위로 일을 하는지 너희가 너희에게 말할 필요가 없다. 예수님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모른다, 묵비권을 행사한 것처럼 보아지지만 그런 건 아니고요. 그들에게 말한들 그들이 그들의 의도대로 예수님을 몰아갈 수 없도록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대답하신 것입니다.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하느냐? 이들이 예수님에게 물었지만 저는 이 질문을 저에게 자문을 한번 해봅니다. 김원철 목사, 너 무슨 권위로 지금 말씀을 전하느냐? 너는 무슨 권위로 어떤 권위의 근거로 목사로서 사역을 하고 있느냐라고 질문한다면, 아, 사람들이 나에게 목사하라고 했다. 사람들의 그 권위와 사람들의 요구에 따라 내가 했다라고 대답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하늘로부터 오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위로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라는 이 고백이 저에게 있어야 될 텐데 제 마음에 그 마음의 찔림을 받게 됩니다. 그냥 신학교 나오고 노회에서 목사 안수 받고 여러 직업 가운데 이것이 좋을 것 같아서 하는 그 행정적인 권위가 있어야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그 일에 내가 반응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그 권위 가운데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이며 분명한 고백이 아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모른다고 할 때 진짜 몰라서 그럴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오며 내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라, 이런 것이 이미 하늘로부터 왔다는 것을 예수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이 깊은 얘기를 그들의 의도로 써먹을까 봐 난 모른다, 너에게 말하고 싶지 않다라고 마무리를 하십니다. 자, 여러분, 저에게도 그렇게 질문하는 여러분에게도 혹시 이 질문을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어떤 권위로 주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가?
어떤 권위로, 누구의 권위로 내가 직분을 맡아 봉사하고 사역하고 섬기고 있는지. 물론 조직 교회에서의 세움도 필요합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늘로부터 내리시는 권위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붙드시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십이 절에 보면, 십이 장에 보면 이 권위의 문제를 예수님이 비유로 한 얘기를 들려주십니다. 한 사람이, 한 주인이 포도원을 농부에게 맡겨놓고 먼 나라로 갔습니다. 이제 농사가 끝날 것 같고 이제 포도를 다 땄을 것 같고 열매가 있을 것 같아서 그 주인의 종을 이 농부에게 보냅니다. 세, 세를 이제 받기 위해서. 근데 이 포도원을 맡았던 청지기 이 농부가 처음 온 주인이 보낸 그 종을 때리 팹니다. 돌려보내죠. 주인이 다시 보냅니다. 머리를 쳐서 아주 뭐 죽음 직전까지 보냅니다. 세 번째 보냅니다. 아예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주인이 화가 나기도 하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주인의 아들을 보냅니다. 아들을 보내면 아마 어, 상속자고 또 주인의 아들이고 장차 이 포도원의 주인이 될 사람이니 막 좀 존중하겠지 하고 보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이 장에 보니까 육 절에 칠 절이죠. 그 농부들이 그 주인이 아들을 보낸 사건에 대해 야, 우리가 서로 죽이자. 상속자고 또 이 사람이 앞으로 주인 될 사람이니까 죽어버리면 이게 우리 것이 되지 않겠느냐. 칠 절에 보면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작당을 합니다. 실제로 팔 절에 보니까 그 주인의 아들을 잡아서 죽여서 포도원 밖으로 던져버렸습니다. 그 시신을. 자, 이 얘기를 전하면서 포도원 주인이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느냐. 이 끔찍한 사건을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처리하겠느냐. 와서 농부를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줄 것이다 라고 구절에서 이 포도원지기의 비유를 통해 주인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가를 설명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얘기에 나타나는 등장인물들을 좀 대입해서 생각해 보면 주인은 예수님이시겠죠.
또 예수님이 종들에게, 농부에게 포도원을 맡겼다면 이 포도원을 맡은 사람들을, 이 농부는 아마 당시의 대제사장, 그 무리들 것입니다. 그런데 종을 보냅니다. 세를 받기 위하여. 근데 그 종은 누굴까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 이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주인의 뜻을 가지고 온 사람들을 죽이고 때리고 완전히 그들을 없애버립니다. 여러분, 주인이 세를 받는다는 것은 그 세를 통하여 돈을 크게 벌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원어의 의문에 보면 아주 작은 세, 작은, 작은 몫을, 그 열매를, 그 결과를 주인이 요구하는데 그 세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뭐냐면 이 땅이, 이 포도원이 당신의 것입니다라고 그 소유권을 인정하기 위하여 세를 줍니다. 다시 말하면 주인은 이 그 포도원이 여전히 나의 것임을 증거하고 증명하고 확인하기 위하여 세를 요구했는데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니까 이 소유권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당시의 기득권자들이 생각들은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들자. 하나님의 권위를 내 권위로 만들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내가 갖겠다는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는 여기에서부터 이 끔찍한 주인의 종들을 죽이고 주인의 아들을 죽이기까지 치닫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주인의 아들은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조차도 자기의 것을 챙기기 위해 죽여서 버리는 이런 일들을 당시의 대제사장과 기득권자들이 했다는 것을 주님이 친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냥 예수 잘 믿고 죄를 회개하고 천국 쑥 가는 게 아니라 소유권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다루는가가 신앙생활 가운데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이것이 나의 것이고 우리의 것이고 우리의 소유로 할 때 우리는 더 악해지고 더 독해지고 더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그 소유를 크게 하기 위해. 그러나 주님께 주인 되신 분에게 세를 드려 지금 우리가 관리하고 있지만 이 포도원에 나는 포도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지만 그러나 이 포도원은 당신의 것입니다라고 고백드렸던 그 세처럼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물질을 새로 주님께 드리는 고백이 이 포도원의 삶에 포도원의 주인 되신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것 내 인생 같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한 시간입니다. 우리의 직장, 우리의 벌이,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청지기로 맡겼습니다. 한 농부에게 포도원을 맡기듯 맡겼습니다. 여러분, 내 것이라고 고집하지 마십시오. 내 것으로 확정하려고 뭘 자꾸 생각하지 마세요. 나의 생명도, 나의 돈도, 나의 가족도, 나의 가진 은사도, 능력도, 지혜도, 모든 것도 하나님 내게 맡긴 것임을 고백할 때 우리의 그것 중에 하나를 올려드려 세를 드리는 것처럼 내 삶의 주인은 당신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자를 주인 되신 그분이 우리를 귀히 여기고 더 맡기고 더 축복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 포도원지기 얘기를 마무리하면서 십 절에 보니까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을 하십니다. 자, 십 절에 보면 너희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나니. 여러분, 이것은 이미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예수님이 인용한 말입니다. 건축자들, 이 대제사장 무리들이 버린 돌, 버렸던, 죽여서 죽임까지 몰아넣었던 그 돌을 모퉁이 돌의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 우리는 머릿돌 하면 기념비 같은 개념이지만 주춧돌이란 의미입니다. 이 머릿돌이 어떻게 서느냐에 따라 집의 크기와 방향과 용도가 결정됩니다. 주춧돌로 쓰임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모퉁이돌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버려졌지만 죽어졌지만 그가 부활하심으로 다시 살아나셔서 새로운 집을 짓는 주춧돌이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사 장에서도 이 시편 백십팔 편 또 마가복음 십일, 십이 장의 말씀을 다시 재인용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그때 성령이 임하시고 교회가 세워지고, 그러고 보니까 야, 예수님이 교회의 머릿돌이 되시구나. 그분이 교회의 중심이시구나 라고 확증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기초와 방향과 근거가 예수님이셔야 합니다.
그분을 통하여 교회가 세워지고 그분이 원하신 방향이 우리 교회의 방향이 되어야 되고 그분의 삶이 우리 교회의 삶이, 우리 교회인 우리 각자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주님 말씀하십니다. 자, 바리새인들이 잘 알고 대제사장들이 잘 아는 시편 백십팔 편 달달 외우는 그 말씀으로 그 삶에, 예수님의 삶에 대한 설명을 할 때 그들이 놀래가지고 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의 비유가 우리를 가리키는구나, 우리가 죽이려고 하는 그런 건축자들이구나 라는 생각이 깨달아지면서 결국은 잡아서 죽이려고 했던 이 무리들이 슬며시 예수님을 두고 떠나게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지혜 가운데 말씀을 풀고 이미 알고 있는 말씀을 제대로 풀어낼 때, 그 말씀을 선포할 때 말씀 앞에 벌벌 떨며 소리 소문 없이 떠나가는 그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모퉁이의, 모퉁이 돌의 머릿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풀어내시며 하나님의 뜻을 전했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좀 기도하고 결단할 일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권위로 오늘 주님 앞에 서 있는가? 내가 많이 배운 거, 사람들에게 지지를 받은 거, 남 남들보다 똑똑한 것 아니요. 하나님이 나를 여기 이 자리에 세우셨다는 하늘의 권위를 믿고 당당히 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어, 무, 무, 무엇에 우리의 인생을 걸고 있습니까? 악한 이 농부처럼 하나님께서 맡긴 것을 내 것처럼 나의 것으로, 나의 소유로 만들려고 하는 잘못 가운데 있는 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먹고 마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청지기로 맡기신 것인 줄 알고 그분께 세를 드리면서 헌신하는 것, 바쳐드리는 것, 또 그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흘려보내는 것. 그 주인은 우리의 아픔을 알고 우리의 어려움도 알고 우리의 가진 바도 압니다. 풍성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더 가지려고 했던 나쁜 농부들은 주님이 진멸하시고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고야 말 것입니다. 곧 고난주간이 다가오고 부활절이 이제 곧 오게 될 텐데, 주님의 부활과 그 영광을 내 인생의 제일 가운데 모셔드리고 모퉁이의 머릿돌로 모셔드리고 그 주님으로 인하여 내 인생에 권위가 부어지고 그 주님 때문에 우리의 인생에 힘차지는 그런 멋진 봄 사월과 함께 새로운 시간들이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 시대는 할 수만 있다면 더 높아지려고, 더 가지려고, 남들보다 더 멋져 보이려고, 더 많이 가지려고, 더 폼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의 각축전 같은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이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맡겨진 것인 줄 알고 청지기로서 주인의 뜻을 위해 우리의 삶을 드리는 귀한 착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제 사월이 시작되고 본격적인 봄 안으로 들어갑니다. 모든 생물이, 모든 자연이, 모든 세상이 다시 생명으로 샘솟듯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로운 하늘의 생명이 샘솟는 놀라운 은혜와 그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봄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흩어져 있는 모든 큰숲 가족들 주의 손으로 붙드셔서 건강과 가정과 자녀와 생업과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붙드시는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주님을 내 인생의 주춧돌로 모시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복주시길 원하시는 참 좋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